부족해져가지고 이거 끝났어요. 2부 방송. 같이 해놓기 귀찮아서 2부 방송. 김준호 병이 걸렸어요, 전. 아. 로이앤 브라운아, 내가 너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어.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. 알았디? 이랬다 저랬다 하면 나도 곤란해져요. What color is it? Is bike and is bike. What color is it? Is purple? Is couple. 다다다다다닥. 오! 나 이걸로 50은 처음 가봐. 아, 그냥 아니구나. 나 생각보다 이거 잘하는 것 같은데? 다음에는 인생 게임으로 하겠습니다. 맵이 너무, 너무 잘 나와. 와, 나 이걸로 70 처음 가본다. 아슬아슬. 핫! 두 바퀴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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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지금 투투투투툭 탁. 지나가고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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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아, 이걸 어떻게 깨? 이거 깨는 사람 진짜 와, 라이더 엄청 잘하는 거다. 초고수다 그냥. 300 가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500 가는 사람이다 진짜. 거기 통과하는 사람. 자, 저 거기 통과해요 이런 사람 말고. 저 친구 중에 어떤 애가 있거든요. 오늘 유튜브 찍어라 이렇게 말해가지고 찍고 있는 겁니다.
여러분, 제 옆으로 오지 마십시오. 그럼 김준호 병이 걸립니다. 김준호가 그 좀비고의 어떤 애거든요. 걔가 그냥 귀찮아요. 설마 내가 진짜 어려워하는 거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아, 어? 냐냐냐냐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 들어. 아니 이 차는 왜 나오냐? 그거 나왔으면 좋겠는데. 잘 도는 거. 탁 타다다다다다다닥. 저의 멤버 중 하나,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, 그 사람이 이렇게 노래하면서 해볼래요. 그럼 엄청 잘 됩니다. 이렇게 말해요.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 들어. 어? 탁. 얘 죽는다 나 100%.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 들어. 어디선가 난 죽는다 100%. 전 10을 하면 왠지 긴장돼가지고 죽어요. 100, 100, 100, 100, 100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. 탁! 여기서 죽지 않네? 봐봐요. 난 엄청 험한 곳으로 간다. 눈물이 차올랐어 고개 들어. 난 도티님의 사촌 동생은 엄청 좋겠다. 애들이 계속 거짓말을 치는 건 왜 치는 거예요? 인정하죠? 이런 건 인정해야 돼요. 어? 어? 나 이건지 몰랐는데. 아니, 아까 전에도 이런 거 나왔는데 이번에 더 얇아졌어. 7시에 저희 엄마가 와요.
아, 이번에 집중해서 100 가겠습니다. 그럼 오늘 300 가는 거랑 거의 똑같죠? 아, 이거 다음에. 예.